종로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간 종로사랑 오월호 소식을 전해드릴 주민 리포터 최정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주민 리포터 양승미입니다.
어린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달이죠. 바로 가정의 달 오월에 이렇게 종로티비에서 월간 종로사랑 내용을 전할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네, 저도 날씨마저 사랑스러운 오월, 이렇게 멋진 최정 씨와 함께 소식 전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네, 감사합니다. 양승미 누님. 저희 오늘 재밌게 잘해봐요.
네, 아자! 어른들에게는 지갑이 가벼워지는 게 두려워지긴 하지만 그래도 마음만은 풍성해지는 오월인데요.
가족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오월. 종로구에도 가족들을 위한 프로그램들이 가득합니다.
가족과 함께여서 더 행복한 종로, 월간 종로사랑 오월호에 담긴 알찬 소식과 정보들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만나보시죠.
만나보시죠.
먼저 삼 페이지입니다. 요즘 뜨고 있는 소비 트렌드인 소확행과 닮은 종로구 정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승민우님, 소확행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럼요. 어, 소확행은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줄여서 소확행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주민 리포터로 활동하는 것 또한 저에게는 소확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종로구에도 이런 소확행 정책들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사이가게인데요. 사이가게는 사람을 이어주는 가게라는 뜻으로 다른 사람을 위해 커피값을 미리 가게에 지불해두는 것을 말합니다.
누군지는 모르지만 다른 사람을 위해 커피값을 내고 그 쿠폰을 사이가게 앞 게시판에 붙여놓으면 다른 사람이 그 쿠폰을 이용해 커피를 마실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종로구 사이가게는 플러스 카페 세 곳과 효자동의 김용현 베이커리에서 시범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소소한 기부의 즐거움을 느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죠?
오월 호에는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과 함께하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먼저 육, 칠 페이지는 아버지와 어린이들을 위한 소식입니다. 아이들에게 더 좋은 아빠가 되고 싶은 분들은 주목해 주세요. 종로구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는 찾아가는 아버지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체 신청, 그리고 개인적 참여도 가능하니까요. 좋은 아빠가 되고 싶은 분들은 종로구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또는 종로구 여성가족과 그리고 종로종합사회복지관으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종로구는 어린이 축구교실과 청소년 풋살 교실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에게 장난감이나 책이 아닌 건강한 취미생활을 선물해 주시는 것은 어떨까요?
어, 제가 나이가 조금만 어렸어도 풋살 교실 신청해보는 건데 아쉽네요.
제가 볼 땐 얼른 결혼하셔서 아버지 교실을 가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계속해서 팔 페이지 어린이들을 위한 특집 내용인데요. 아동 친화도시 종로는 매일이 어린이날입니다.
바로 종로구는 다양한 놀이터를 집중 조성해 아이들이 도심에서도 즐겁게 뛰어놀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종로는 자연을 느낄 수 있는 놀이터 조성에 더욱 노력하고 있는데요. 팔월 말에는 창신동의 인공 놀이기구를 줄인 친환경 산마루 놀이터가 생길 예정이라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삼청공원과 숭인공원의 유아숲 체험장은 이미 자연형 놀이터와 숲체험 보조시설 등으로 많은 어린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점 잘 알고 계시죠?
이 외에도 화정박물관 옆에는 평창 아티 어린이 놀이터가 지난 삼월 십오일에 개장했고요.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에도 곧 유아 놀이터가 문을 여는데 휠체어 그네가 설치돼 장애 어린이들도 쉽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매일이 어린이날, 사랑스러운 아이들과 함께 가까운 종로의 놀이터를 방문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에는 십 페이지와 십일 페이지 부모님과 부부를 위한 소식입니다. 종로구는 어버이날을 맞아 올해로 벌써 사 회째를 맞는 바운스 바운스 시즌 사를 준비했습니다. 주제는 청춘 열차로 떠나는 종로마을 시간여행으로 오월 삼일 종로 노인종합복지관에서 진행됩니다.
특히 가장 핫한 댄스 타임도 있다고 하니까요. 어르신분들께 추천 부탁드려요.
그리고 오월 이십일일은 부부의 날인데요. 종로구는 예비 부부를 위해 건강검진을 무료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 남편과 함께하는 출산준비교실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행복한 예비 그리고 신혼부부들의 많은 참여 바랄게요. 오월호 표지를 보면 가족처럼 보이는 분들이 행복한 얼굴로 국악기들을 들고 있는데요. 이분들은 교남동 우리소리 가족 오케스트라 단원들입니다.
교남동 주민센터에서는 이분들처럼 가족 국악 오케스트라 단원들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국악기를 다뤄본 적 없는 분들도 그리고 악기를 가지고 있지 않으신 분들도 모두 신청 가능합니다. 가족들과 함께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겠죠?
네, 여기까지 월간 종로사랑 오월호 주요 소식들을 전해드렸습니다.
소식을 전하면서 저는 오월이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종로구민 여러분들은 오월에 가장 기대가 되는 일, 그리고 가장 하고 싶은 일은 어떤 것인가요? 저는 이번 달에 꼭 취업에 성공하고 싶습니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보자기 공예를 배워서 부모님께 뜻깊은 선물을 어, 전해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들도 오월 여러분들의 버킷리스트를 생각해 보시면서 지금까지 월간 종로사랑 오월호를 전해드린 주민 리포터 양승미.
최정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